리틀팍스 어학원의 커리큘럼은 C Core, Development, Expansion, 저희가 편의상 CDE라고 부르는 세 개의 코스로 구성되어 있고 각 코스는 4개의 레벨들이 있으며 레벨은 각각 6개월 과정으로 초등 과정에서는 총 6년의 과정이 소요가 됩니다. 리틀박스 어학원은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더 쉽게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 스토리를 기반으로 해서 수업을 합니다. 저희가 원래 먼저 멀티미디어를 통해서 아이들이 스토리를 보고 그 주어진 텍스트를 듣고 따라 말하고 또 질문하고 대답하면서 말로 충분히 풀어낸 다음에 book work로 들어가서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각각의 activity가 추가가 됩니다. 저희가 수업 자체가 영역별로 나눠진 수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그 수업 안에서 그 네 개 영역을 종합적으로 다루게 되는데 C코스의 그 기초 레벨들의 경우에서는 이 네 개 영역을 다 다루지는 않기 때문에 각 레벨이 높아지면서 각 영역이 추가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C1 레벨입니다. 듣기와 말하기가 집중적으로 학습이 되고요. 그 상황에서는 비문자 학습이지만 이것은 알파벳을 제외하고서는 저희가 문자 학습을 따로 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그 아이들이 아직까지는 누적된 인풋량이라든지 아니면 문장 구성력이 없기 때문에 따라 말하는 모방 학습이 꼭 필요합니다. 그 소스에 대해서는 패턴 스토리와 conversation 스토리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패턴 스토리를 살펴보자면 패턴 이거는 C1의 가장 첫 번째 스토리입니다. I see라는 핵심 문장 패턴을 이제 배우게 되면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의 묶음들, 여기서는 정원에서 보이는 만날 수 있는 단어들의 묶음이 되겠지만 또 다른 스토리에서는 과일의 이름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조합해 가면서 이제 말로 충분히 활용해 보는 연습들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실제로 그냥 기억하고 또 이해하고 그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데까지 활용해보는 연습들이 학습 목표이고 수업이 마칠 즈음에는 본인이 알고 있었던 단어를 가져와서 이 문장 패턴에 직접 넣어서 활용할 수 있는 수준까지 이르게 됩니다. Conversation 스토리의 경우에서는 학교 생활에 대한 것인데 저희가 100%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바로 수업 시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배워나가게 됩니다. Speaking practice라는 것은 C코스 전반에 걸쳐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activity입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문장 패턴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저희가 speaking practice는 1, 2, 3 세 가지의 유형들이 있습니다. Speaking practice 1에서는 그 오늘의 핵심 문형 그리고 오늘의 단어들을 넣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그런 연습들을 해간다면 Speaking practice 2에서는 오늘의 문장 패턴에다가 이전에 학습했던 그런 단어들을 가지고 와서 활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서 과일에 대해서 다뤘다라고 하면 오늘의 I see에다가 과일의 이름 I see an orange, I see an apple 뭐 이런 것들을 가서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 Speaking Practice 3에서는 오늘의 단어들을 이전에 학습했던 문장 패턴에 넣어서 대입해서 이제 활용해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전에서 I want를 배웠으면 오늘의 단어들 I want, 오늘의 ant 같은 것들을 넣어서 I want an apple, I want an ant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해 보면서 한 번 학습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하고 응용하고 누적해 나가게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4개월 동안은 사실은 문제 학습 없이 듣고 말하고에 완전한 집중된 학습들을 하게 되면 이제 말하기와 듣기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5개월 차부터는 2달 동안 알파벳 학습을 하게 되는데 알파벳 각자의 글자의 모양, 이름, 그리고 기본 음가들을 학습하면서 그 다음 레벨, C2 레벨에서의 파닉스 학습에 준비하게 됩니다. C2 레벨입니다. 여전히 듣기와 말하기는 중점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거기에 파닉스 학습이 도입이 됩니다. 저희가 여전히 그 패턴 스토리와 conversation story 두 가지가 있는데요. C1 레벨에서의 패턴은 네 단어, 다섯 단어 정도의 문장 길이였다면 이제 C2 레벨에서는 The horse sleeps in the stable처럼 7단어, 8단어 정도로 문장 길이가 길어지기도 하고 또한 어떤 스토리에서는 짧은 문장이 두 가지씩 나오기도 합니다. Conversation story에서는 일상 생활을 소재로 한 그런 conversation story를 하면서 회화 연습을 꾸준히 해나가게 됩니다. Speaking practice 여전히 중점적으로 다루어지는 학습입니다. 그런데 C1에서의 그 패턴 문장과 단어의 묶음을 활용한 그런 활용 연습들을 계속되는데 거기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이 단어의 변화형 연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명사를 대명사로 전환한다든지 동사의 1, 3인칭 변화가 된다든지 주어의 수어나 인칭이 바뀌어지는 그런 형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학습들을 해가면서 저희들이 파닉스 학습을 이제 또 시작하게 됩니다. 사실은 이제 어른들도 문법 규칙을 배웠고 또 그 개념들을 알고 있지만 완전한 문장을 구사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떨 때는 전혀 엉뚱한 그런 문장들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아이들도 파닉스 학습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파닉스 규칙들을 기억하고 있거나 또 그 규칙을 적용해서 단어들을 완전하게 그렇게 읽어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보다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파악해서 그것들을 중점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데 포커스를 맞췄는데, 아이들은 주로 모음의 변화 그리고 음소들의 조합들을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각각의 개별 음소를 배우고 그 음소들을 계속 조합해 나는 연습들을 꾸준히 반복하면서 그런 것들을 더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규칙을 적용해서 읽어내야 되는 그런 단어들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보자마자 읽어내야 되는 그런 단어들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비로소 문장 읽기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사이트 워드 코너를 별도로 마련해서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닉스를 계속 배워나가다 보면 그 파닉스 규칙들을 적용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C2 레벨 수업에서는 소량의 그 단어 스펠링 연습, 그리고 짧고 간단한 뭐 책 한 권 한 장에 뭐 한 짧은 문장 하나 정도 있는 수준에서 본인들이 소리내서 읽는 연습들이 조금씩 시작됩니다. C3 레벨입니다. 이제 말하기와 듣기는 계속해서 상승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파닉스 학습을 통해서 이제 읽을 준비가 되었으며 또 문장 쓰기가 시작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패턴 스토리와 conversation 스토리는 계속 이루어집니다. 근데 패턴 스토리에서는 이제 문장이 두 가지 패턴들이 한 스토리에서 나옵니다. 패턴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은 질문 형식도 두 가지가 나온다는 것으로, 예를 들어서 the window are made of glass, the glass is clear 이런 식이라고 한다면 질문은 what are the windows made of 이런 질문 하나, 그 다음에 how is the glass 이런 식으로 질문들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질문들이 나오면서 아이들은 그것을 구분해서 적절하게 대답할 수 있게 되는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conversation 스토리에서도 일상생활을 소재로 한 매직 마커라는 스토리를 계속해서 배우게 됩니다. Speaking Practice에서는 C1에서의 문장 활용 연습, C2에서의 단어 변화형 연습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이 문장 만들기 수업 연습입니다.
여태까지의 그 말하기 연습들은 질문을 통해서 대답을 하면서 그 질문 속에서 힌트들을 조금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이 아니라 키워드를 제공하고 질문 없이도 본인이 그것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스스로 채워나가야 되는 분량이 더 많아지는 만큼 난이도는 또 살짝 올랐습니다. 파닉스의 경우에서는 C2 1개월 차부터 C3의 2개월 차까지 총 8개월에 걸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C2 레벨에서는 단모음, 단자음, 장모음, 이중모음 이런 식으로 규칙들을 차츰차츰 배워간다면 C3의 초반에서는 조금 더 컴플렉스한 그런 문장들, 개념들이 나오게 되고, 또 가끔은 이렇게 규칙에서 조금 벗어난 것 같은 그런 음가들까지 다 포함해서 웬만한 음가들은 다 소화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파닉스를 배웠다고 해서 아이들이 자, 책을 읽어봐 라고 했을 때 읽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 책을 읽는다라는 것은 아이들이 이제 좀 낯선 그런 단어들을 접했을 때 그걸 보고 바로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배운 파닉스 개념들을 되새겨가면서 천천히 해독해가면서 읽어야 되는 것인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한 책 한 장에서 그런 것 단어들이 좀 낯선 것들이 수두룩하다라고 하면 아이들은 당연히 아, 너무 힘들다, 읽기 싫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읽기에 흥미가 떨어지게 되면서 학습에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읽기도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되고, 사실은 북 레벨을 올리는 것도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게 단계 단계를 다 밟아가야 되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파닉스 같은 경우에서도 읽기 같은 경우도 저희가 천천히 단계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운 음가들은 다 알고 있으니까 읽기 연습은 시켜봐야 되겠는데, 그러면 배운 음소들을 기본으로 한 문장들이니까 읽는 것이 훨씬 부담이 없도록 그렇게 해서 접근하는 방법이 파닉스 스토리입니다. 파닉스 스토리는 사실은 스토리 문장 자체가 재미있거나 흥미있거나 그렇지는 않지만 배운 음소를 적용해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 이거는 읽어볼만 하겠는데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읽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파닉스 스토리의 경우에서는 파닉스 학습이 끝난 3개월 차부터 4개월간 진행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읽기가 친숙해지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Writing인데요. 말하기도 따라 말하기로 시작한 것처럼 쓰기도 사실은 따라 쓰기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무엇을 따라 쓸지에 대해서는 스토리 안에서 이미 다뤄봐서 무엇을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문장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왔는데, 그것들도 이런 식으로 연하게 tracing을 통해서 이제 문장을 쓰게 되지만 중간중간에 빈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빈칸을 채워가면서 문장이란 이런 거야 라는 것들을 이제 친숙하게 배워가는 거고, 한 스토리 내에서도 1번에서 아랫번으로 갈수록 빈칸의 분량이 증가하면서 스스로 채워나가는 그런 내용들도 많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4개월 동안 문장들을 쓰게 되면 5개월 차부터 2달 동안은 다음 레벨인 C4 레벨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질문을 주고 스스로 문장으로 써보는 그런 활동들도 조금씩 추가가 됩니다. C4 레벨은 듣기와 말하기가 계속해서 상승되어 올라오고 reading은 이제 독립적인 reader까지 자리를 잡았으며 그리고 본격적으로 문장 쓰기 활동이 이루어지는 단계입니다. 패턴 스토리는 여전히 나오는데 이제는 패턴이 두세 개 정도로 많아지면서 이제는 더 이상 패턴 자체가 아이들한테 체감되는 정도는 동일하다라는 느낌들은 조금 빠지게 됩니다. 문장 길이도 길어지고 그 녹음의 속도도 빨라지는 데다가 굉장히 많은 문법적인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고, 또 어떤 경우에서는 문장 표현의 패턴이 아니라 문장 구조의 패턴이 있는 스토리들이 나오게 되면서 난이도는 한층 한 단계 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는 패턴이 없이 어떤 내용과 흐름이 있는 Bad and Friends라는 그런 에피소드 형식의 장편 시리즈 스토리도 등장하면서 다음에 있을 T 레벨에 대비하게 됩니다. C4 레벨의 특징 중에 하나는 시제 변화가 조금 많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 전까지는 뭐 진행형이라든지 현재 3인칭 변화라고 한다면 그 하나에 집중을 해서 그 전체 스토리가 이루어졌다면 C4에서는 한 스토리 안에서도 현재와 과거를 막 넘나들면서 그 두 시제들을 분간해서 적절하게 대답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난이도가 훌쩍 뛰었습니다.